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인데요. 제가 되게 굉장히 팬이었어요. 박지선 개그우먼이죠. 연예인 박지선 씨의 죽음을 듣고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일단은 고인이 왕생극락하시기를 제가 천도를 기원합니다. 박지선 씨가 옛날에 개그 소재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분의 개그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미인 박명이라는 말 못 들었어? 말하면서 이제 상대편한테 그런 대사를 많이 치기도 하고 막 사람들이 막 웃고 그거에 대해서 본인을 많이 비하하는 그런 개그였잖아요. 남을 막 깎아내리고 우습게 만들기보다는 본인 자신을 굉장히 희화시켜서 하시는 그런 개그를 하셨던 분인데 정말 많이 안 됐어요. 마음이 좀 안 좋고 엄청 저는 굉장히 좋아했던 연예인이었거든요. 굉장히 그런 개그도 굉장히 좋아했고 그분의 그런 철학도 되게 좋아했고 어디 가서 강연하는 이런 영상들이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돌아요. 그래서 20대 청년들한테 꿈을 이렇게 희망을 실어준다든지 이런 강연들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었잖아요. 그래서 고 박지선 님이 이렇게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죽음의 사인은 이렇게 안 나오지만 그래도 좋은 곳으로 왕생극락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이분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전 국민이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이게 연예인이니까 전 국민이 아는 거지 본인의 가족 중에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상문이 당했을 때 진오귀 굿이라고 해서 이제 진오귀 새남굿이라고 해서 굿을 통해서 이제 망자를 천도시켜주는 그런 굿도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진오귀 굿이라는 거는 저는 이제 막 진오귀 굿을 하다 보니까 요새 드는 생각인데 이거는 정말 돌아가신 분만을 위한 굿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 잘 가셔서 좋은 곳에 가시고 저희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는 좋은 곳에 가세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산 사람들의 소원은 좋은 곳에 가셔서 편안히 누워 계시고 그리고 편해지시면 저희도 도와주세요라는 마음이 요만큼은 있더라고요. 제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드리니까 맛있게 드시고 가시고 좋은 것 좀 저희한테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봤어요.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그럴 수 있겠다 싶어요. 지금은 마음에. 그래서 원래 그 진오귀굿이라는 게 작은 굿은 아니잖아요. 왜냐면 살아생전에 이제 못 해드렸던 마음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라도 하나 더 좋은 거 있으면 해드리고 싶지, 그냥 싸게 그냥 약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거든요. 내가 그래도 그 살아계실 때 못했던 그런 막 죄송한 마음, 그런 마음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하시는데, 한 가지 안타까운 예를 제가 봤습니다. 저는 정말 정말 여러분들한테, 그냥 저한테 점보러 오시지 않는 유튜브 그냥 저를 시청해 주시던 여러분들한테도 솔직해지고 싶어요. 저는 정말 솔직하게 죽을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뭐 거꾸로 들어온다든지, 뭐 아니면 그 사람의 그 사람이 까맣게 보였다든지 그렇진 않았어요. 대신에 그 사람을 점을 봐야 되는데 미래가 안 보였어요. 그분과 같이 아내분이 오셨었거든요. 뭐 아내분은, 제가 근데 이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드릴 수가 없는 게, 이분과 조금 지금 안 좋아요, 저하고. 그래서 정확한 그렇게 이 와이프 되시는 분의 신상을 말씀드릴 수 없는데, 이 와이프분이 굉장히 특이한 분이에요. 특이한 분인데, 이 와이프분이 이제 남자 되시는 분하고 같이 점을 보러 오셨는데, 원래는 와이프분에 대한 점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남편분도 따라오셨으니까 봐드려야 되는데 미래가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 1년 뒤에 미래가. 그래서 다음 달에 뭐 이런 일이 있을 것 같고 한 3개월 있다가 사고수 좀 조심하시고 이런 거는 보이는데, 근데 희한하다. 왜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데 왜 그렇지 이러면서 미래가 안 보여. 제가 되게 당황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전화가 왔습니다. 얼마 전에 전화가 왔는데 그때 선생님 말처럼 그 시기에 딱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나이가 많지 않으세요. 50대 초반이신 분인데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 근데 일하시다가 돌아가시는데, 이제 일하시다가 돌아가시는 거는 그 보험이 나오잖아요. 따로 보험 말고 개인적으로 들어놓으신 보험 말고 일하다가 돌아가신 거기 때문에 거기서도 보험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꿈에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이제 그 여자분이 다시 전화하셔서 선생님 말처럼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그때 그 여자분한테만 살짝 얘기해 드린 게 있어요. 혹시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분이 뭐가 해달라 그러면 좋은 마음으로 해주시고 많이 싸우지 마세요. 그런 얘기를 해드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한테 제가 그 생각이 딱 기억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렇게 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나 했더니 잘해주면 뭐예요. 잘해줬는데도 갔는데 그렇게 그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인명은 제천이라고, 이제 하늘의 운명이잖아요. 내 이 명땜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해줬는데도 돌아가셨다. 과거는 뭐 그렇고 어쨌든 꿈에 나타났다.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꿈에 나타나서 또 하신 거면 어디 가서도 저한테 안 하셔도 되는데 어디 가셔도 천도제를 안 한 것 같다. 내가 지금 느끼기에 그 망자가 이제 이 분을 휘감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좋게 가시라고 해드려라.
말씀을 드렸는데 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돈 얘기를. 아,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래서 그렇게 일하시다가 돌아가신 것도 그렇겠지만 개인적으로 들어놓은 보험도 있으실 거고 보험금이 나오셨으면 그게 그렇게 힘드신 금액은 아닐 텐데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해주셔요. 그냥 꿈에도 나타나시고 그러고 뭐 힘들게 하시니까 좋은데 가시라고 해드려라 그랬더니 이제 뭐 1, 20이 아니잖아요. 1, 20만 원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금액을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드니까 못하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게 저도 제가 그런 건지 우리 신령님이 화가 난 건지 화를 내게 됐어요. 그분한테. 그게 이제 물론 돌아가신 분은 이제 남은 가족분들을 먹고 살 수 있게 그래도 보험을 들어놓으신 거잖아요. 그래도 그게 되게 마음이 무거운 마음이 드는데 그게 그분 돈은 아니잖아요. 이 돌아가신 분의 목숨값이잖아요. 목숨값을 내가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쥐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그분이 어디 못 가고, 그리고 이게 객사잖아요. 객사. 갑자기 돌아가시고 객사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 못 가시고 구천을 떠돌고 계신 거면 이 목숨값을 내가 갖고 있으면 미안한 마음에 내가 조금 덜 먹고 덜 쓰고 이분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이 조금 욕심이 많으신 분이셔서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집안에 안 좋게 돌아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갑자기 객사를 하신다거나 사고로 돌아가신다거나 이런 분들, 특히 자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정말 해드리면 너무 좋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구천에 있어서 좋을 게 우리 가족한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그 죽은 분의 손은 가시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내 스스로 내 목숨 끊었다고 하더라도 뭐 살아계신 부모님한테도 엄마 미안해 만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뭐 가족을 내가 놓고 떠나더라도 아유 내 새끼 그러면서 만지더라도 내 가족이 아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을 잘 천도해 드리는 게 살아계신 분들도 평안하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진오귀굿 처음에 설명을 드릴 때 그분만 좋은 데 가셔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어요. 가셔서 좋게 가시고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 좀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들이 다 섞여 있는 굿이 진오귀굿이거든요. 그래서 순수한 마음에 극락왕생을 천도하시면 물론 더 좋은 마음으로 성불이 빨라지겠죠. 근데 이만큼의 욕심 없이. 근데 그러시는 분들은 사실은 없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실 뭐 살아계신 분들 도와주면 좋죠. 너무 좋죠. 조상들이 좋은 데 가셔서 좋게 도와주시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 행위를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가끔은 있어요. 그거 해서 뭐 되겠어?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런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분들처럼 나 지금 그 돈이면 내가 그래도 몇 개월을 내가 생활비인데 내가 그거를 왜 그런 뭐 내가 보지 못하는 쓸데없는 데다 돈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중에라도 꼭 하셔야 돼요. 왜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나조차도 내 일이 안 풀리면 내 조상 탓을 하는데 내 자식들은 어떻겠어요? 내가 이 세상에 내놓은 내 자식들이 내 일이 안 풀리면 왜 우리 아빠는 그렇게 돌아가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내 앞길을 막고 나를 안 도와주고 내 탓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때에서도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조상 탓을 하니까 내 후손들이 내 탓을 하지 않게 나도 업장소멸을 해야 되는 거고, 나쁜 부정을 타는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고, 나도 좋게 깨끗하게 가주시는 게 제일 좋은 거랍니다. 여러분들 그 진오귀 굿이 굉장히 무거운 굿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사실 그렇지만도 않아요. 그 돌아가신 영가가 생전에 굉장히 쾌활하시고 명랑하시고 밝으셨던 분이면 그 굿 자체도 굉장히 밝게 좋은 말만 해주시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았던 감정들도 풀고 가는 굿이에요. 그날만큼은 내가 뭐 살아생전에 이분이 나를 엄청 못살게 굴고 괴롭히고 못되게 굴었던 시어머니라도 그날은 감정 풀고 정말 죄송했습니다. 마음 다해서 잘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 그리고 돌아가신 영가도 미안했다. 이렇게 해서 서로 화해도 하고 이러는 굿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으신 분들, 올 한 해 너무 많았잖아요. 아파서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이렇게 극락왕생을 천도해 주시면 일단은 산 사람들 마음이 편안해져요. 살아있는 사람들이라도 마음 편하게 좋은 곳에 보냈으니까 이제 그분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나 안 좋은 기억들을 훌훌 털어버리시고 살 수가 있잖아요. 이 과거에 얽매여서 살면 더 좋아진 미래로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과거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이런 얽매여 있는 안 좋은 과거들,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의 한을 생각해서 하는 게 진오귀 굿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집안에 너무 힘들게 돌아가신 분들, 안 좋게 돌아가신 분들이 있으시면 그래도 그분들의 한을 생각해서 조금 풀어주시고 본인들도 열심히 사시는 게 본인들의 운기가 더 좋아지시고 자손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아지시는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처음에는 그 고 박지선 씨 얘기로 시작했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직업이 무당이니까 굿 얘기로 이렇게 끝나게 됐네요. 여러분들 그래도 이 영상 보시고 혹시 안 좋게 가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자꾸 꿈에 나타난다 이런 게 생각나시면, 물론 뭘 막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힘드시죠. 그래도 십시일반 가족분들이 모아서 하는 곳이 진오귀 굿이니까 부담 없이 한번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합니다.